안녕하십니까. 예보관 허택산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고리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기압골 영향으로 서해안을 시작으로 전국에 비 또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국 북부지방에 약한 한기를 동반한 단파 고을이 동남동진하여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북한 지방을 지나면서 북쪽 지상 기압고리 발달을 지원하겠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기압 능에 들어 전국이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발해만 부근에 단파 고을이 동진하면서 습윤역을 발달시키고 있으며 이 습윤역은 내일 새벽까지 한반도에 영향을 주면서 비 또는 눈이 오겠고 내일 아침에는 전국이 건조역에 들면서 강수가 끝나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고리 영향으로 밤에 경기 서해안부터 비 또는 눈이 시작돼서 늦은 밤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중부 내륙과 남부 일부 지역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눈이 쌓이는 곳이 있겠고 전국적으로 비 또는 눈이 얼면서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또한 비가 그친 후에는 북서류를 따라서 찬 공기가 점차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추워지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추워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